네, 슈몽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미니 JCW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베이스는 이제 검정색인데 3M cool gray 색상으로 지금 랩핑 중인 차량입니다. 이 3M cool gray 색상은 요즘 이제 시멘트 색깔이라고 해서 굉장히 많이 문의를 주시는 필름인데요. 요 3M cool gray 필름을 이용해서 BMW 미니 JCW 차량을 멋지게 한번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JCW 차량 같은 경우는 일반 미니쿠퍼 차량과 다르게 이 범퍼 형상이 굉장히 아주 징그럽게 생겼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손이 많이 가는 차량이라 하면 BMW, M파워들, M3, M4 이런 차들 범퍼 아주 징그럽게 생겼습니다. 마찬가지로 미니 JCW 차량도 이렇게 손이 상당히 많이 가는 차량 중에 하나로 손꼽히는 그런 차종입니다. 그래서 일반 차량보다 작업시간 거의 하루 가까이 더 걸리는 차량으로 작업자들 입장에서는 아주 반갑지 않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도 저희 쓰리와이드를 믿고 찾아주셨기 때문에 반갑게 맞이하고 아주 멋지게 한번 꼼꼼하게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 베이스, 하단 베이스는 이 3M cool gray 색상을 이용해서 랩핑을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군데군데 빨간 색깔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앞에는 저희가 제거를 했는데 front grille는 제거가 안 돼 있네요. 자, 요거 요런 몰딩류들, 지금 빨간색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몰딩류들 sunflower yellow라고 해서 노란색으로 포인트 색상을 변경할 계획입니다. 후면부에 가보시면 우리 고팀장이 열심히 작업하고 있는데 노란 색깔 포인트로 변경해줄 계획입니다. 마찬가지로 정말 징그럽게 생겼습니다. 하루 종일 우리 고팀장 요거 한다고 표정이 지금 안 좋아요. 벌써 한 10년은 늙어 보이는데 이 친구가 아직 20대라는 점은 굉장히 놀라운 사실입니다. 왜? 아니야? <laughs> 왜? 놀라운 사실 아니야? 아무튼 저희가 약 한 2박 3일, 지금 두 명이서 2박 3일인데 한번 멋지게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이 정말 많이 가는 차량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이런 차량들은 안에 또 사이드 미러까지 다 탈거를 해줘야 되는 아주 분해까지도 징그러운 차량이기 때문에 시간이 더 많이 걸립니다. 아무튼 예쁘게 변신시켜서 여러분한테 또 멋진 cool gray 미니 JCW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The world stops spinning. My head is spinning too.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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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hould I stop or are you falling for me? Is your world stop spinning? Is your head spinning too?
Should I stop or are you falling for me? Is your world stop spinning? Is your head spinning too? My heart stopped when I.
네, 슈마홍입니다. 2박 3일에 걸쳐서 이 미니 JCW 차량 전체 랩핑이 드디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미니 JCW 차량이 어떤 작업을 했는지 간단하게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기존의 검정 색깔 바디에 저희가 3M cool gray, 일명 시멘트 색이라고 하죠. 공구리 랩핑으로 이렇게 바디 색상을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black and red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던 부분을 gray and yellow 노란색으로 포인트 색상 변경하였습니다. 보시면은 원래 이 노란 색깔 부분이 전부 다 빨간색이었는데 저희가 랩핑지로 이렇게 노란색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아, 이 서킷 하시는 분이라서 BBS 경량일에 뭐 타이어도 semi-slick 타이어 장착해 놓으시고 아주 차를 예쁘게 잘 꾸며 놓으셨는데 저희 쓰리와이드가 한 번 더 이렇게 더 멋지게 랩핑 작업을 끝내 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미니 JCW 차량 같은 경우가 사실 미니 랩핑은 굉장히 쉬운 차종 중에 하나로 평가받는데 가장 이제 미니 JCW가 까다로운 부분은 이 하단부 air hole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정말 랩핑하기가 아주 지랄 맞습니다. 여기 저희 작업자가 여기 하면서 거의 한 반나절 이상 누워 있었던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진짜 랩핑의 꽃이죠, 꽃. 한 장으로 절대 시공이 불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 장 나눠서 시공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도 굉장히 많이 소요가 되고 누워서 작업해야 되기 때문에 반나절 이상 누워 있으면은 굉장히 피로도도 많이 올라가는 그런 작업입니다. 그래서 일반 미니보다 JCW 차량은 거의 1.5배 정도의 견적이 나오는 차종입니다. 존 쿠퍼 웍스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던 부분도 전부 다 노란 색깔 변경했습니다. 사이드미러는 랩핑이 아니라 원래 real carbon이었었습니다. Door catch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 검정 색깔의 장점은 뭐냐? 바로 이렇게 문을 열어도 랩핑과 이질감이 전혀 없습니다. 안쪽 랩핑을 door jam을 하지 않는 이유는, 안쪽 랩핑을 door jam이라는데 door jam을 하지 않는 이유는 아무래도 굴곡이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심하기 때문에 나갈 땐 멀쩡히 나가도 들어올 때 정상으로 들어오는 차가 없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커팅을 이렇게 깔끔하게 커팅을 해주는 것을 저희는 원칙으로 삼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안 뜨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안 뜨는 거. 물론 이제 깔끔한 마감, 깔끔한 커팅 중요하지만 랩핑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안 뜨는 거. 아, 시트, 레카로 시트.
서킷에 들어가려면 기본적으로 장착돼야 하는 이 버킷 시트, 이 고출력의 경량화된 차량을 타고 서킷에 들어가면은 <clears throat> 얼마나 재미있을까요? 부럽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하단부도 이런 식으로 저희가 노란 색깔 포인트 랩핑 해줬는데, 보시면 앞에도 지랄인데 뒤에도 지랄입니다. 참 정말 랩핑하기 까다로운 차 미니 JCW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한 장 시공이 불가하기 때문에 여러 장으로 나눠서 오버랩 시공 한 부분입니다. 진짜 차를 잘 만들었다고 봐야 되나, 이거를. 진짜 멋있긴 한데 작업하면은 죽습니다, 죽어. 그리고 이렇게 생활보호 ppf 필름도 시공을 했는데 티가 잘 나진 않네요. 여기 경계선이 이렇게 있는데 생활보호 투명 필름 이런 거는 이제 트렁크에서 짐 싣고 내릴 때 랩핑지도 안 까지고 차량에 손상이 가지 않게 기스가 나지 않게끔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투명 보호 필름 시공해드렸습니다. 가장 기스가 많이 나는 부분, 스크래치가 많이 나는 부분에 이렇게 랩핑지도 보호하고 차체도 보호하는 투명 보호 필름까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아무튼 미니쿠퍼 JCW 차량의 전체 랩핑 완료했고요. 뒷모습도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귀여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공구리 색상 3M cool gray 시멘트 랩핑, 내 차에도 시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쓰리와이드 공식 홈페이지 또는 유튜브 댓글 또는 instagram 다이렉트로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차종에 맞는 상세한 견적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몰딩 랩핑은 저희가 한 게 아닙니다. 원래 돼 있더라고요. 네, 지금까지 미니쿠퍼 JCW 차량 3M cool gray 랩핑 완료했습니다. 자, 랩핑 견적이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댓글 또는 쓰리와이드 공식 홈페이지 또는 instagram 다이렉트로 메시지 주시면은 차종별로 차종에 맞는 상세한 견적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는 지금 SLC 전체 랩핑 대기 중이고요. 아무튼 저희 쓰리와이드 페이지 구독하기, 댓글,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또 더 멋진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